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신체 능력이고요. 거리를 내려면. 그 다음에 이제 스윙 기술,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이 받쳐줘야 돼요. 근데 이게 서로 상호작용이 역으로도 해요. 클럽이 안 좋으면 스윙이 이상하고요. 스윙이 안 되는 애들은 신체 능력을 못 써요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좀 물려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중요도는 저는 이제 신체 능력 중요하고. 왜냐하면 남자, 여자 선수 보면 남자 선수 멀리 치잖아. 어쩔 수 없어. 아무리 기술 좋고 피팅 잘해도 남자 선수보다 멀리 칠 수가 없다는 거죠. 신체 능력에서 필요한 건 파워. 내가 파워를 낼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되고, 스윙 기술에서 필요한 건 뭐예요? 헤드 스피드 빨리 할 줄 알아야 돼. 근데 어떤 게 붙어야 돼요? 가속 패턴이어야 된다는 거지. 트랙맨으로 찍었을 때 110마일인데 볼 스피드 안 나온다는 건 뭐예요? 감속 패턴이죠. 치기 전에 제일 빠르고 치고 나서 느려지는 거지. 그래서 스윙 기술에서 핵심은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할 줄 알아야 되고 가속 패턴을 만들어야 된다. 내 스윙이 가속 패턴이어야 된다는 거죠. 치고 나가야 된다는 거지. 그 다음에 클럽 피팅은 뭐예요? 가장 좋은 볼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게 피팅을 잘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버물러졌을 때 가장 효과적인 비거리가 나올 수 있겠죠.